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씨에스 루이스의 천국과 지옥의 이혼을 소개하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남편에게는 자신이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여자 유령 이야기, 또 아들을 먼저 천국에 보낸 어머니가 자신의 오빠를 만나 모성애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또 이 책에 나오는 유령 가운데 유일하게 천국에 들어가는 유령도 있습니다. 이 유령은 정욕에 사로잡혔다가 그것을 끊어내고 멋진 모습으로 거듭나 천국에 들어갑니다. 정욕을 상징하는 동물로 도마뱀이 등장하는데, 우리가 정욕에 사로잡혔다가 거듭나서 천국에 가는 모습이 그렇게 멋지다면 모성애나 예술에 대한 사랑에 빠졌다가 거듭나면 얼마나 더 멋지겠느냐고 작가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먼저 남편에게는 자신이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여자 유령의 이야기를 짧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누군가를 통제하고 조종함으로써 자신의 존재감을 느끼고 그것으로 또 위안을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편을 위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상 남편을 조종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며 살겠다는 것입니다. 여자 유령 목소리는 아내가 읽겠습니다.
그 이를 한 번만 만나고 다시 만날 수 없다면 아예 안 만날래요. 하지만 저한테 일임해 준다면 다시 한번 그 일을 떠맡겠어요. 제 짐을 기꺼이 다시 지겠다고요. 그 일을 뭔가 대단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 이는 제 힘으로 설만한 위인이 아니랍니다. 아직도 그 일을 데리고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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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다고요. 제발 제발. 저는 너무나 비참해요. 누군가를 데리고 할 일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저 아래는 한마디로 끔찍해요. 아무도 제 생각을 해주지 않아요. 당신이 미워요. 그 일을 못 가지게 하면 어떻게 내가 그 이한테 복수를 하겠느냐고요.
이번에는 아들을 먼저 천국에 보낸 여자 유령이 나옵니다. 여자 유령은 자신의 오빠이자 아들의 삼촌을 만나 왜 아들이 자신을 마중 나오지 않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오빠는 지금 상태로는 아들 마이클이 와도 어머니를 볼 수도 없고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고 합니다. 아직은 소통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이 그 소통을 가로막고 있는지 유약한 대화를 들으시며 그 장애물이 무엇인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날 마중 나오지 않았지요?
지금 상태로는 그 애가 널 볼 수도 없고 네 목소리를 들을 수도 없단다. 넌 마이클 눈에 전혀 보이지 않아. 하지만 우리가 곧 너를 단단히 세워줄게.
어떡해요?
다른 분을 원하는 법을 배우게 되면 마이클 눈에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해질 거다. 하나님을 향한 아주 작은 갈망의 씨앗만 있으면 이 과정을 시작할 수 있단다.
종교나 뭐 그런 걸 가지란 말인가요? 걱정 마세요. 하라는 건 뭐든지 할 테니까. 빨리 시작해야 아들도 빨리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준비됐어요.
너는 하나님을 단지 마이클을 만나기 위한 수단으로만 취급하고 있어. 몸에 살을 붙이는 치료를 받으려면 오직 하나님을 원하는 법을 배워야 해. 너는 애 엄마이기 전에 하나님의 피조물이야. 창조되었기 때문에 애 엄마도 될 수 있었지. 하나님과 너의 관계는 너와 자식의 관계보다 더 오래된 것이고 더 친밀한 것이란다. 팸, 그분도 사랑하셔. 그분도 고생하셨단다. 그분도 오래 기다리셨지.
절 사랑하는데 왜 마이클을 빼앗아 가신 거죠? 용서하기가 힘들군요.
자식에 대한 본능적 사랑에 불과한 내 애정을 더 나은 감정으로 변화시키려 하셨던 거지. 그런 건 어미 호랑이들한테도 있잖니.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사랑으로 너도 마이클을 사랑하길 원하셨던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는 동료 피조물들을 사랑할 수 없단다.
오빠가 무슨 권리로 모성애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거예요?
팸, 타고난 감정은 그 자체로서 고귀하거나 저급하다고 말할 수도 없고 거룩하거나 속되다고 말할 수도 없단다. 하나님이 고삐를 잡고 계실 때 모든 감정은 거룩하지. 그러나 감정의 고삐가 풀려서 그 자체가 우상이 되어버리면 예외 없이 부패해버린단다.
마이클을 향한 내 사랑이 부패했을 리가 없어요.
저 아래 지옥에서 아들들을 데리고 사는 어머니들을 보지 않았니? 과연 어머니들의 사랑이 자식들을 행복하게 해주던?
오빠 눈에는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이 다 잘못되어 보이잖아요.
맞아. 우리가 이 나라에 처음 와서 발견하는 게 바로 그거란다. 우리는 모두 잘못했다는 거. 여기서는 옳은 척하면서 살 필요가 없단다. 그걸 인정하고 나면 새 삶이 시작되지.
천국과 지옥의 이혼에는 선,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말하는 선에 대한 씨에스 루이스의 정의가 나옵니다. 선악을 구분하는 명확한 방법이기도 하고 쉬운 방법이기도 합니다. 선은 오직 하나, 하나님뿐이라네. 그 밖에 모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선하고 등을 돌리고 있을 때는 악한 게야. 그리고 자연 질서에서 높고 힘 있는 것일수록 반역하면 더 악마적인 것이 된다네. 이제 버스를 타고 천국 언저리로 온 사람들 가운데 유일하게 천국에 입성한 인물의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이 유령은 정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정욕을 상징하는 동물로 도마뱀이 나옵니다. 작고 붉은 도마뱀이 이 유령의 어깨 위에 앉아서 유령에게 무언가 속삭이고 있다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천사가 유령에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금방 가십니까?
이 꼬마 녀석한테 여기 오려면 입을 닥쳐야 한다고 미리 말을 해뒀는데. 하지만 도무지 입을 닥치지 않으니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네요.
제가 조용히 만들어 드릴까요?
그럼 고맙지요.
그러려면 죽여야 합니다. 죽여도 될까요?
제가 통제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죽이는 것보다는 점차 길들이는 게 훨씬 나은 방법일 것 같아요.
점차 길들이는 건 전혀 효과 없는 방법입니다.
사실 오늘 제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 이럴 때 죽이는 건 아주 어리석은 짓이지요. 아무래도 다른 날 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날이라는 건 없습니다. 모든 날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가리킵니다.
정말 날 돕고 싶었다면 내 허락 없이 내가 알아차리기 전에 이 빌어먹을 것을 죽여버렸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당신이 원하지 않는데 내 마음대로 도마뱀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해요. 그럼 이제 허락한 겁니까? 도마뱀이 말했다. 넌 영영, 영영 나 없이 살게 돼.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야. 나 없이 어떻게 살려고? 내가 아주 착하게 굴게. 과거에 가끔씩 심한 짓을 했다는 건 인정해. 하지만 이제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이런 놈을 달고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겁니다. 마음대로 해요. 해치워 버리라고요. 마음대로 해요.
순간 가장 가까이 있던 덤불과 내가 있는 곳 사이에서 견고한 사람의 팔 윗부분과 어깨힘이 분명한 형체가 나타나더니 순간순간 점점 더 견고해졌다. 잠깐 한눈만 팔지 않았으면 인간이 완성되는 과정을 다 볼 수 있었을 것이다. 그 벌거벗은 남자는 천사와 비교해도 작지 않을 만큼 몸집이 컸다.
정욕의 상징인 도마뱀도 죽고 난 뒤 거대한 종마로 변했습니다. 정욕을 끊어버린 인간은 이 종마를 타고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말도 사람도 빛이 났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새벽빛, 장밋빛 가득한 천국으로 갑니다. 들판과 숲은 천국에서 잔치라도 벌어진 것처럼 우렁찬 소리로 흔들렸다고 합니다. 정욕에 사로잡힌 인물이 천국에 들어간 장면을 묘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로 가득한 우리가 용서와 은혜로 다시 태어날 때 얼마나 아름답겠는가, 그것을 상상해 보라는 이야기 같았습니다. 아무리 좋고 숭고한 것이라도 지금 모습 그대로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다네. 또 아무리 저급하고 야만적인 것이라도 죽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모두 다시 살아날 수가 있지. 정욕도 그 도마뱀처럼 초라하고 약하며 칭얼거리고 속살거리는 것에 불과하다네. 그러나 일단 죽고 나면 저렇게 풍요롭고 힘이 넘치는 갈망으로 새로 솟아나지. 자네가 얻어야 할 교훈은 따로 있어. 정욕에서 나온 몸이 자네가 본 말처럼 장엄하다면 모성애나 우정에서 나오는 몸은 어떻겠는가? 천국 언저리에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들의 이야기만 하려고 하고 천국에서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듣는다는 것은 세상에서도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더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잘 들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이야기도 더 잘 들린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잘 보입니다. 정욕에 사로잡혔다가도 거듭나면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천국에 가는데 모성애나 예술에 대한 사랑이나 친구들의 우정 등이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되면 얼마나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하겠느냐고 루이스는 질문합니다. 하지만 저는 모성애나 우정이 거듭나면 더 아름답게 거듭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루이스와 토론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천국에 가느냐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얼마나 더 사랑했느냐로 결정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더 주님을 사랑했느냐, 그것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얼마나 품고 얼마나 생각했느냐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이 책의 마지막 이야기로 이 책을 마무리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침마다 늘 새롭게 예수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